자, 십이 강의 이 번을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얘도 얘도 빈칸이 맨 마지막에 있어. Hence, hence가 뭐야? 그래서 그들은 이거 한다 이렇게 돼 있네. 그럼 결론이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되는 거야. 근데 한번 보고 가자. Made their society, 그들의 사회를 culturally 문화적으로 다양하게 만든다. 사회를 문화적으로 다양하게 만든대. 그래서 그들은 were open, open 개방적입니다. To the sociological perspective. 어, 사회적인, 사회학적인 그런 관점에 열려 있다, 개방적이다. 그 다음에 삼 번에 became vulnerable. vulnerable 하면 취약한이지. To rapid social change. 빠른 사회 변화에 되게 약하다. 사 번에 were successful. 성공적이었다. Thanks to 뭐 덕분에 그들의 intelligence. 지적인 능력, 지능 덕분에 되게 성공했다. 오 번에 had no understanding. 이해를 못했다. Racial 하면 인종의 어, discrimination, 차별, 인종 차별을 잘 이해를 못했다. 자, 다양하게 나오니까 한번 봅시다. What is the basic idea of sociology? 사회학이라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어떤 것일까? 질문을 딱 던졌지. 이 사람 몰라서 던진 거야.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으니까 던진 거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사회학. 사회학의 기본 아이디어는 어떤 것일까? It is this. 이것은 이거야. 그게 어떤 거냐면 social structure, 사회적인 구조가 pushes people around, 사람들을 이렇게 압박시키는 거야. 사람들에게 이게 push한대. 이거 이렇게 하라고 압박감을 주는 거지. 그리고 influences, 영향을 끼칩니다. 그들의 어, 뭐에? 직업에 영향을 끼친다. And even 심지어는 영향을 끼친다. How they think. 그들이 생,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사회적인 구조라는 그 틀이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압박감을 주면서 직업에도 영향을 끼치고 그 다음에 생각하는 그 방식에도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야. 사회적인 구조가 다양하게 이렇게 영향을 끼친다. 그 다음에 my 나의 이제 나의 어떤 일화를 나타내겠지. Tugaloo college student 학생들은, 여기 학생들은 readily 하면 쉽게라는 부사야. 쉽게 이해를 했다. 잘 알고 있었대. that 이하의 접속사. Social structure 사회적인 구조가 pushed people around 사람들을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야. 사람들에게 압박감을 준다라는 사실을 잘 이해를 했대.
똑같은 말이지. Not one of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 중 not one, 어느 누구도, 이런 어느 누구도 뭐뭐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부모 중 어떤 누구도 was an architect, 건축가가 아니었어. For example, 예를 들어 가지고 그 학생들의 부모 어느 누구도 건축가가 아니었대. 왜냐하면 no school in Deep South, 이거는 이제 대문자로 나와 있으니까 고유명사야. 굳이 해석 안 해도 되지. In their parents' generation, 그 부모 세대, 학생들의 부모 세대에서 Deep South라는 그 지역에서 어떤 학교도, 부정어 붙었지 주어에, 어떤 학교도 both A 그다음에 and B, 그러면 얘랑 병렬이 되니까 얘랑 병렬이 되니까 여기 여기 동사 병렬 챙겨주면 되겠지. 그 부모들이 다니던 그 시대 다니던 그 지역의 어떤 학교도 taught architecture, 건축학을 가르 건축을 가르치지 않았어. 그리고 admitted, 받아들이지도 않았대. 누구를? African Americans, 흑인, 아프리카계 미국인을 받아주지 않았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 학생들의 부모는 어느 누구도 건축가가 없었다라는 말은 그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인 거야? 아프리카계 미국인 학생들인 거야. 그리고 그 부모도 또한 마찬가지겠지. 그래서 그 부모들도 이렇게 어, 학교에 이제 입학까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지. So, 그래서 my school student, 학생들은 알고 있었대. 여기서 지금 반복적으로 보이는 게 이거네. 이해 잘했다 했어. 쉽게 이해 잘했고 그리고 알고 있었다라는 표현을 했어. 이런 것들을 좀 잘 봐. How, 어떻게 social structure, 사회적인 구조가 might influence, 영향을 끼치는지 career, 직업에. 얘는 you의 목적어 자리에 온 간접 의문이지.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어떻게 사회적인 구조가 그들의 직업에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그 학생들은 잘 알고 있었대. Then 그리고 too, 또한 neighbors, 이웃이지, of theirs, 그들의 이웃. 근데 그들의 이웃이 누구냐면 백인 아이들인 거야. 그 이웃들은 had been이니까 대과거에서 과거까지를 말하는 거지. Their friend, 그들의 친구였어. 그럼 그들은 계속 흑인들 말하겠지. 그 아프리카계 미국인 친구들이었대. When they were, 그들이 four and five years old, 네 살에서 한 다섯 살 때쯤까지는 어, 그들의 흑인 친, 흑인들의 친구들이었다. 여기서 had been을 쓴 거는 뒤에 안 읽어봐도 알겠지. 과거에서 대가, 대과거에서 과거까지만 그랬다라는 거야. 그 뒤에는 친구가 아니었겠지. But 하지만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 they were fourteen and fifteen, 열네 살에서 열다섯 살이 될 그런 시기에 a barrier, 장벽이 had gone up, 세워졌대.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인종차별이 딱 난 거야. My black undergraduate, 나의 black. 여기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는 거지. 흑인의 undergraduate 하면 graduate가 졸업생이야. 근데 아직 under이니까 under 그 아래에 있으니까 졸업을 하지 않은 그 학부생을 말하겠지. 그 학생들은 could see, 알 수 있었다. 어, 이게 또 나오네. 안 돼. that 이하를. This racial bias, 이 인종의 편견, 인종차별이 was hardly 하면 거의 뭐뭐 않는 innate, 타고난 것이 아니다. 뭔가 처음부터 우리가 딱 어, 태어나자마자 어, 쟤랑 놀면 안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건 아니라는 거야. Rather 라고 나왔으니까 오히려 그게 아니고 타고난 게 아니고 선천적인 것이 아니고 후천적인 거다. 그러니까 세 살, 네 살 때는 네, 다섯 살 때는 같이 놀아. 누군지 모르고 그냥 다 친구야. 근데 열네 살, 열다섯 살이 되니까 어, 엄마가 쟤랑 놀지 말래. 흑인이니까. 쟤네는 되게 뭐 미천한 신분이다. 놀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겠지. 그러면서 점점 변화를 하는 거지. 오히려 it showed, 그것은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보여준다. Social structure, 사회적인 구조 자체가 영향을 끼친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영향을 끼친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기서 그들이 누군데? 아프리카계 American 얘네들 말하는 거지. 그 흑인들은 뭐 하다? 여기서 아까 반복되는 거 찾았지? 이해했다, 안다, 이해할 수 있었다 라는 표현을 했으니까 흑인들은 그 사회적인 구조 이 자체가 뭔가 그 인종차별을 만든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알고 있다라는 거니까 여기에 뭐야? 이거는 개방적인 거지. 사회의 그런 사회학적인 관점에 대해서 open mind를 가진 거야. 오픈, 뭐 인정하는 거지. 그럼 나머지 답이 아닌 이유를 한번 보자. 문화적으로 그래서 다양하게 만든다. 지금 그 문화적인 다양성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취약하다 아니지. 그 다음 성공했다 더 아니고, 이해 못한다 이건 반대지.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자, 그럼 얘는 주제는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에 이거는 지금 이 사람의 예에 불과한 거지. 모든 흑인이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알고 있고 뭐 그렇다라는 거는 아닌 거야. 그래서 주제를 잡기에는 어 이게 막 중요한 주- 이 사람의 주장이 아니기 때문에 얘가 주제문으로 나오기는 약하고 뭐 다른 어떤 어휘 문제. 얘는 어휘 문제 되지. 어휘. 어휘나 아니면 어법적으로 조금 봐주면 되겠지. 뭐 잘 알고 있다. 계속 알고 있다 했는데 뒤에 가서 뭐 couldn't see 이렇게 이런 부분에 이해 못했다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어 여기 중요한 포인트네. 여기 어휘. 어휘 여기다 잡아주면 되겠지. 얘 잘 나오지. 어, 선천적인 거다. 이게 뭔가 타고난 거다. 이러한 부분.
전체적인 주제는 그거지. 어, 자기 학생들, 흑인 학생들이 사회적인 구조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인종차별 어떤 그 틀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이렇게 하면 넘어가면 되겠지.